다윗 왕국의 부흥을 주옵소서. 예, 우리 교회와 가정을 더 가운데 위대한 그리스도의 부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성 인사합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복된 날입니다. 예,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은 이제 고넬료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호주에 가면 호주에 이제 멜버른이라는 그 아름다운 도시가 있습니다. 뭐 시드니가 유명합니다만 이 멜번이라는 도시도 호주의 대단히 유명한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이 그 도시에 가면 샌드위치 가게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우리 밥집이 있는 것처럼 뭐 그 사람들은 샌드위치 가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샌드위치 가게 중에서 제플 슈츠라는 여러분 그 제플 슈츠라는 여러분 샌드위치 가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호주의 명소고 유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그 뭐 기본적으로 뭐 맛있으니까 유명하겠습니다만 뭐 샌드위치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데 왜 여기가 유명하냐면 자신의 가게의 단점을 장점으로 바꾼 대표적인 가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방금 영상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만 여러분 이 가게는 몇 층에 있느냐? 7층에 있습니다. 7층에. 건물이 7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그 안에는 테이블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그 가게를 와서 명소가 되는 곳이 됐다는 것이죠. 도대체 왜 그렇게 됐을까? 잠깐 우리 영상을 한번 보고 말씀을 함께 나눠 보겠습니다. 볼까요?
네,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놀랍지요? <laughs> 7층에서 샌드위치 가게를 한다고 했을 때 다들 그랬을 겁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근데 오히려 자신의 단점과 약점을 뭘로 바꿨습니까? 강점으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즉 뭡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고정관념, 샌드위치 가게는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도로변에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자주 다니는 곳이어야 되고, 많은 우리가 갖고 있는 잘 되는 요건이 있는데 오히려 그 잘 되는 요건이 아무것도 없지만 오히려 그 단점을 강점으로 바꿔버리는, 여러분 바로 그것이 이 가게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주는 여러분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안 되는 조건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믿음은 뭡니까? 기존의 안 되는 조건, 어렵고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것을 믿음으로 그것을 뛰어넘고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것이 여러분 믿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밤에도 어떤 안 되는 조건과 불가능을 갖고 오셨습니까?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되는 조건으로, 충만하신 조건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오늘 말씀은 고넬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 이번 주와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만, 오늘은 특별히 방금 제가 우리가 봤던 것처럼 불가능이, 여러분 즉 불가능이고 내 스스로 한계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뛰어넘는 가능의 조건으로 갔던 것처럼, 이 뭡니까? 고넬료도 마찬가지고 이 베드로도 그 신앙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 그 신앙의 한계점들을 뛰어넘게 하심으로 그의 신앙의 성숙과 더불어서 여러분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의 단초를 마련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뭡니까? 예루살렘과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예루살렘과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온 유대와 그리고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는데, 여러분 이제 여기 10장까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땅 끝으로 가시는 그 기본적인 여러분 그 뭡니까? 사도행전의 그 말씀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제 이후에는 뭡니까? 이 땅 끝을 향해 복음을 선포하는 과정으로 가게 됩니다만, 처음에는 예루살렘의 오순절방의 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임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박해하자 그들이 여러분 일곱 집사가 온 땅에 흩어졌는데 대부분 온 유대로 흩어졌습니다. 그때 누굽니까? 빌립이라는 사람은 사마리아로 가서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고, 근데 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성공적으로 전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것을 떠나라, 그리고 광야로 가라 해서 광야로 갔더니 거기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세례를 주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거기가 땅끝이 아닌 것이죠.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땅끝은 어디냐면 바로 로마를 의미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 마지막 땅끝이 어디입니까? 로마 아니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냐면 로마의 백부장이고 로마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2장부터 1장부터 시작이 된 이 10장에 이르기까지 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되는 기본적인 한 번의 패러다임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 오늘은 특히 뭡니까? 로마의 이제 땅끝까지로 복음을 증거하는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고넬료가 중요합니다. 이 고넬료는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로마의 백부장이랬습니다. 근데 로마의 백부장은 많지 않겠습니까? 로마의 백부장은 한 100명 정도, 그러니까 10부장이 뭡니까? 10명의 병사를 데리고 있다면 50부장은 뭡니까? 50명, 백부장은 그 100명을 거느리는 사람인데, 로마의 군대가 기본적으로 가면 몇만이 가기 때문에 백부장은 뭐 수도 없이 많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고넬료가 어디 백부장이 중요한 것이죠. 뭐라겠습니까? 보면 처음에 나옵니다. 가이사라는 가이사라.
가이사랴 지역에 있는 로마의 백부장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에 참 의미가 있는데 이 한마디 말로 고넬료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가이사랴와 이 당시에 뭐가 있습니까? 예루살렘이 있죠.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누가 살았냐면 총독이 살았습니다. 총독이 살았죠. 그래서 그 지역을 다스렸는데 이 가이사랴는 뭐가 있었냐면 그 중동 지역을 전체를 여러분 포괄하는 로마의 군대가 여러분 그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중동 지역이 다 퍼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전체 중동 지역의 사령부가 어디 있었냐면 가이사랴에 있었다는 겁니다. 가이사랴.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가이사랴는 그러니까 그 중동 전체 이스라엘뿐 아니라 전체 중동 지역에 있는 핵심적 전략적 요충지가 바로 가이사랴였는데 거기에 백부장이다. 군대 오신 분, 우리 갔다 오신 분들 아실 겁니다. 자, 우리 군대 가면 육군 사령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지방에 있는 일반 그 대대가 있지 않습니까? 자, 육군 사령부의 중위와 대대의 중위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이 육군 사령부의 중위는 사단장도 부럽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군인을 갔다 오신 분들 아시죠? 그러니까 같은 중위의 계급장을 달고 있지만 여러분 그 비중이 다른 것이죠. 다들 생각할 겁니다. 여기 있는 중위는 앞으로 향후에 별을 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대단히 능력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 고대 근동지방의 전체의 로마 군대를 통솔하는 그 사령부에 있는 백부장이라면 여러분 이 고넬료는 그 앞으로의 그의 인생, 그의 군대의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봅니까? 평탄하고 그가 뭡니까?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중요한 인물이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고넬료라는 사람이 오늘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을 가졌는데 그가 단순한 어떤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단계를 하나님께 성숙시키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인 거죠. 그렇다면 왜 고넬료는 어떻게 그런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신앙이 될 수 있었을까? 우리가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하죠. 그냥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나 기도할 수는 있죠. 근데 고넬료의 신앙과 믿음이 여러분 신실했던 것은 뭐냐? 바로 고넬료는 정해진 시간에 기도했고 유대인과 같이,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이 고넬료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뭐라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기서 두 명의 믿음의 사람을 비교하는데, 여러분 고넬료와 그리고 베드로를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두 사람을 비교해서 우리가 이제 믿음의 를 보겠습니다만, 여러분 고넬료는 제 몇 시에 환상을 받았겠습니까? 몇 시입니까? 6시죠, 6시. 즉 이거는 낮 12시를 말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몇 시에 환상을 받습니까? 제9시에 받는데 이때는 지금으로 오후 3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먼저 기도하냐면 제3시에서 아침 9시, 제6시에서 낮 12시, 제9시에서 오후 3시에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즉 여러분 이 뭡니까, 고넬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정해진 시간에 반복적으로 기도했던 사람이 고넬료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능력은 어디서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능력은 우연히 한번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은 반복되고 그리고 단순히 반복되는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한번 밤새서 막 뜨겁게 한번 기도한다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변함없는 시간에 변함없이 하나님과 만나고 기도하는 여러분 그 반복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내 인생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고넬료가 하나님의 환상을 봤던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그의 신앙이 성숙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뭐냐? 꾸준하게 반복되는 시간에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사도행전의 사람들의 또 다른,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람들의 또 다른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한마디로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사람들, 달리 말하면 기도하는 사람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 여러분 기도가 우선이냐 뭐 일이 더 중요하냐 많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봐야 됩니다. 백조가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이 아니어서 <laughs> 백조 같습니까? <laughs> 백조가 있으면 백조가 아래 발이 있겠죠. 우리가 보는 백조는 여러분 무리를, 여기가 물이라면 무리를 가는 백조는 여러분 아름답습니다.
드러난 것이죠. 우리의 사역은 뭡니까? 이 드러난 백조의 드러난 부분이 우리의 사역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백조가 앞으로 가야 됩니다. 어떻게 갑니까? 이 발 아래서 막 발을 젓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아래 이 발 젓는 것은 뭐냐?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즉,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사역을 열심히 해도 그 발 아래서 기도의 여러분 발길질이 없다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역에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사역과 더불어서 우리의 끊임없는 발길질이 있을 때, 신앙의 기도의 발길질이 있을 때 우리의 사역과 모든 것이 형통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분이 볼 때 그분은 하는 것마다 잘 됩니다. 누가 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잘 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분의 보이지 않는 기도의 발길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분의 발길질이 보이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분의 어머니나 아버지, 아니면 그를 위한 영적인 동료가 그를 위한 끊임없이 기도의 발길질이 그분 옆에는 있을 겁니다. 그러니 그 사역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고넬료가 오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 그의 끊임없는 기도의 발길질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가끔 여러분 합니다만 이 사역과 관련돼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찬양팀이 있죠. 찬양팀이 있으면 특별히 이제 그 워낙 잘 세션도 되어 있는 여러분 찬양팀들을 보면 우리가 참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참 우리 교회 에바다도 얼마나 참 은혜가 있는지 모릅니다만, 그런데 여러분 그 큰 우리가 아주 유명한 찬양팀들을 보면 다들 뭐가 되냐면 기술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술이 좋다고 은혜 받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냐면 제가 아는 바로는 기본적으로 일주일이면 4일은 매일 모여서 찬양 준비를 합니다. 그때 그 찬양이 은혜가 있는 것이죠. 한순간에 여러분 드러난 모습은 우리가 앞에서 예배 드릴 때 한두 시간 여러분 뭐 기껏이 한 20, 30분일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시간을 위한 수많은 믿음의 발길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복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끊임없이 주님께 헌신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그럼 기도와 사역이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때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적절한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인간의 때가 있고, 인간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동일하면 좋겠지요. 근데 많은 경우는 내가 생각하는 인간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가 많습니다. 다를 때가 많죠. 때가 참에 여인의 몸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때에 응답이 오는데 보통 그때는 언제 오느냐? 내가 보기에 가득 찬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시에 가득 찬 때에 응답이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고넬료가 만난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됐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뭘 주셨습니까? 환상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환상은 하나님께서 친히 주시는 말씀의 은혜였는데 이 환상을 통해서 뭐가 됩니까? 여러분, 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인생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넓어지죠. 내 신앙이 여러분 막힐 때도 있습니다. 더 성장하지 못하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의 지경이 막혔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뭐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것이 여러분 열려지는데 오늘 여러분 누굽니까? 고넬료도 베드로도 그 인생의 여러분 지경을 넓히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그것이 바로 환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나타나셔서 환상으로 역사하셨을까? 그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에게 무언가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누굽니까? 고넬료는 고넬료에게 왜 나타나셨을까? 고넬료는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아는 고넬료를 소개할 때에 그는 두 가지가 있다겠습니다. 그는 구제하고 기도하는 사람이라겠습니다. 참 여러분 의로운 사람이죠. 여러분 여기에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습니까? 말씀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누구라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겠습니다. 그가 열심히 구제하고 기도하지만 그러나 그에게 빠져있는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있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환상을 통해서 그를 베드로와 만나게 하시고 그의 인생과 신앙의 지경을 넓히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즉 부족함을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오늘 베드로에게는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에서 제9시에 기도하는데 하늘에서 보자기가 왔습니다. 보자기가 다 펴졌는데 그 안에는 여러분 온갖 네 발 달린 여러 가지 짐승들이 다 있는데 율법에서 뭐라면 먹지 말라고 금할한 음식들이 그 짐승들이 가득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베드로야, 먹어라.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먹을 수 없습니다. 왜 못 먹니? 하나님 말씀에 먹지 말았으니 먹지 않겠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먹으라 하시거든요. 여러분은 왜 여러분 이게 일어났을까요? 베드로는 뭐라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합니다? 먹어라. 왜 다를까요? 왜 다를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건 이것입니다. 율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는 우리가 은혜로 말씀이지만 또 한 말씀을 봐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흔히 오세우경을 율법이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율법을 주셨을까요? 율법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기 주셨습니다. 그 단적인 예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율법을 주셨습니까? 여러분 율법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율법은 신앙의 법과 삶의 법이 같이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있다가 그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몇 명입니까? 100만, 200만이 넘는, 여러분 200만이 넘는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들어갈 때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한 가족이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한 민족 국가가 나온 것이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이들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없다면 무질서하죠. 하나님은 이들에게 그래서 뭘 주셨냐면 율법이라는 법을 주셨는데 여러분 이 질서, 율법을 통해서 뭐가 생기냐면 이곳에 하나님의 질서가 생겼고 이 질서를 통해서 그들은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무질서한 곳은 자유가 없습니다. 질서가 있는 곳에 자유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그들을 여러분 올가매는, 여러분 올가매게 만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자유를 잃어버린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갇혀버린 신앙생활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볼 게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좋은 곳도 무언가를 만들었지만 여러분 이것이 굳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이것에 뭐가 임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생명의 바람이 임할 때에 그것이 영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참 자유함이 있는데 여러분, 베드로는 여전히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유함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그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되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따르는 것 같지만 말씀 속에 자유함이 없고 하나님의 뜻과 다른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여러분 이 질서가 자유함이 됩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에게 말합니다. 담배 끊으십시오. 담배 끊으십시오. 그러면 뭐라고 하시냐면, 왜 목사님 자유를 뺏습니까? 담배 필 자유를 뺏지 마십시오. 근데 여러분, 정말로 자유가 없는 분은 누굽니까? 담배에 붙들려 있는 분. 담배를 못 피게 하는 것은 그분의 여러분 자유를 뺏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오히려 자유를 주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밥 먹고 담배 피지 않으면 견딜 수 없고, 화가 나면 담배 피지 않으면 어쩔 수 없고, 담배 피지 못하면 뭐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여러분 담배에 붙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담배를 끊을 때에 자유함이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주셨고 오늘 베드로에게 그걸 먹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참 자유함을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틀을 깨고 참 자유를 하나님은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고넬료에게, 베드로에게 하나님, 기도하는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그의 기도를 응답하셨고 또한 환상을, 여러분 환상을 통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신앙의 한계를 깨뜨리고 새로움을 향해 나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관계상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성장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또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를 깨뜨리고 무엇보다 주의 환상과 능력 가운데 우리의 신앙에도 성숙하게 되는 고넬료와 베드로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